자, 이십사 번이야. x가 영부터 일 사이에서 부등식 얘가 항상 성립할 때 b 마이너스 팔 에이의 최소값을 물어보지. 됐나? 자, 일단 이거는 풀이를 좀 두 가지로 나누어서 해보려고 해. 일단 우리가 원래 하듯이 부등호가 두 개 있다 보니까 각각을 나누어 가지고 영부터 일 사이의 최대값, 최소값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는 반면에 있는 그대로 그래프 자체를 그려서 접근하는 방법으로 한번 두 가지로 접근 한번 해볼게. 됐나? 자, 첫 번째. 자, x가 어디? 영부터 일 사이야. 여기 사이에서 우리는 어디? x 더하기 이에이와 x의 제곱 이엑스 더하기 삼비가 항상 성립해야 된대. 그럼 이거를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잘라서 생각을 해보자고. 맞지? 자, 얘는 어디? x 플러스 이에이가 x제곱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맞지? 동시에 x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이엑스 더하기 삼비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지. 그럼 이항에 정리해버리면 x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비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위에 있는 식을 f라고 두고 밑에 있는 식을 g라고 두면 어디 f라고 하는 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 맞지? 근데 우린 전범위에서 보는 게 아니라 x라고 하는 게 어디? 영부터 일 사이에서 보는 거지. 맞지? 영부터 일 사이에서 f의 x라고 하는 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이 구간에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의, 맞지? 여기 있는 f의 x의 최소값, 맞지? 최소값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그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구간에서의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라고. 됐나? x가 영부터 일 사이일 때 똑같이 어디? 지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지엑스는 지엑스의 최대값, 맞지? 최대값보다 작거나 같을 거고 이 최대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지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겠지. 맞지? 그래서 얘가 성립하면 될 거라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대해서 비 마이너스 팔 에이의 최소값을 물어보는 거지. 됐지? 자, 그러면 위에 있는 거 일 번 케이스, 밑에 있는 거 이 번 케이스 생각하면 되지. 됐지? 자, 첫 번째 일 번 케이스야. 일 번 케이스는 우리는 어디? x가 영부터 일 사이에서 f의 x라는 게 f의 x의 최소값, 최소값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니까 최소값을 찾으려면 뭐 해야 돼? 우리는 완전 제곱을 해야겠지. 완제. 그래서 x의 제곱, 우리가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에이인데 반하면 이분의 일이지. 제곱하면 이분의 일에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제곱을 쓰고 마이너스 이에이가 얘를 적어버리면 얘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지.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이 값이 최소값이 되겠지. 됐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일 거고 꼭지점 여기 이분의 일일 거라고. 이분의 일 콤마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럼 그래프 자체는 어디? 이 구간에서 영부터 일 사이지. 전범위가 아니라 그래서 영부터 일 사이에서 꼭지점 포함이 되니까 아까 적었던 얘가 아마 최소값이 되겠지. 됐나? 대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니까 따라서 우리는 얘의 최소값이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 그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됐지? 따라서 이항해버리면 이에이라고 하는 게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따라서 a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팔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을 거라고. 됐지? 자, 같은 방법으로 이제 이 번도 해보면 되지. 오른쪽에 아까 했었던 거, 적었던 거 이 번도 해보면 될 거야. 됐나? 자, 이제 이 번이야. 이 번에서는 맞지? 어, 두 번째 풀이에서는 어, 지엑스지. 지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여기를 a라고 두자. 맞지? 그래서 이 이제 비번 이제 풀이는 방금도 얘기했었던 거 x가 어디? 영부터 일 사이에서 지엑스에 관한 얘기를 해야겠지. 여기는 밑에 거. 그래서 우리는 여기는 얘를 데리고 갈 거라고. 그래서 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자, 이제 두 번째 x가 영부터 일 사이에서 지엑스의 최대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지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될 거라고. 얘를 한번 풀어보면 되겠지. 자, 우리는 영부터 일 사이에서 지엑스의 최대값을 알려면 뭘 해야 돼? 또 똑같이 완전 제곱을 하면 되겠지. 완제. 그러면 지엑스라고 하는 게 아까 얘였지. 얘. 자, 우리는 x의 제곱, 저기서 식 자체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비인데 반하면 일, 제곱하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비 적으면 되고 앞에 있는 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비라는 거야. 맞지? 그럼 그래프 자체는 아래로 볼록할 거고, 맞지? 전 구간에서 그려지는 게 아니라 영부터 일이지. 꼭지점 일이니까 어디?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가 일이고 이쯤이 영이겠지. 그래서 전 구간이 아니라 영부터 일에서 그려지고 이 구간에서의 그래프에 뭘 찾아야 돼? 최대값을 찾는 거지. 가장 큰 건 어디냐면 여기 요 지점이 가장 크지, 지금 보면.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 저기 있는 g에 대해서 g의 제로가 최대일 거고 제로를 넣어버리면 되지. 제로 제로 넣으면 마이너스 삼비네. 마이너스 삼비. 따라서 최대값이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삼비니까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삼비라는 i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삼 나누면 b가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따라서 우리는 방금 찾았던 a의 범위라고 하는 게 여기, b의 범위라고 하는 게 어디? 여기. 따라서 a라는 i는 방금 봤지만 어디? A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팔분의 일보다, 맞지? 마이너스 팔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지? 마이너스 팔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 b라는 i는 어디? 영보다 크거나 같아. 자, 이때 우리는 b 마이너스 팔에이, 맞지? b 마이너스 팔에이의 최소값을 물어보지. 최소값은 b가 가장 작을 때고 a는 가장 클 때지. 맞지? 가장 작은 거에서 가장 큰 걸 빼버리면 되잖아. B가 가장 작을 때는 b의 최소는 얼마? 제로일 거고 a의 최대는 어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일 때 가장 크지. 그래서 b 마이너스 팔에이의 값에 이제 대입을 해버리면 이 값이라고 하는 건 b라고 하는 건 제로, 마이너스 팔에 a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팔분의 일, 계산하면 얼마? 일이 된다라는 거지. 됐나? 따라서 뭐 답은 일. 됐지?
자, 이제 두 번째, 여기는 이 식을 이차 함수, 즉 그래프로 보자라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y는 x제곱이 이차 함수잖아. 그럼 왼쪽에 있는 것 역시도 직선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지. 됐나? 즉 무슨 말이냐면 x 플러스 이에이 값이 x의 제곱보다 작거나 같고 x의 제곱이 이엑스 플러스 삼비보다 작거나 같을 건데 우리는 얘를 는 y, 는 y, 는 y, 는 y로 보자라는 거야. 얘가 작거나 같고 얘가 작거나 같다. 그럼 얘를 해석하면 되지. y는 x의 제곱, 즉 이차 함수가 이차 함수가 y는 x 플러스 이에이, 즉 직선, 여기 있는 직선보다 그 다음 이차 함수가 더 위에 있어야지. 위에 있는 그런 x의 범위가 x가 어디 영부터 일 사이에서 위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맞지? 자, 그 다음 여기 똑같아. y는 x의 제곱, 즉 이차 함수가 이차 함수가 y는 이엑스 플러스 삼비, 즉 직선, 직선보다 아래는 있어야 되는데 어디? x가 영부터 일 사이에서는 아래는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각각에 맞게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라는 거지. 일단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볼 수 있잖아. 바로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면, 맞지? 이렇게. 자, 여기가 영일 거고 전 구간에서 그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영부터 일에서만 그리는 거지. 그래서 이쯤에 아마 일이 있다라고 해버리면 되지. 이쯤에 아마 일, 여기가 영. 자, 이 상황에서 맞지? 어, 우리가 할 거는 y는 x 플러스 이에이와 y는 이엑스 플러스 삼비라는 그래프를 그릴 거라고. 맞지? 그럼 우리가 할 거는 y는 어디? 여기가 y는 어디? x 플러스 이에이와 y는 이엑스 플러스 삼비의 그래프를 그리란, 그릴 거라는 것이. 맞지? 첫 번째 y는 x 플러스 이에이라고 하는 건 이차 함수보다 직선이 아래 있어야 돼. 맞지? 첫 번째 할 거는 y는 x 플러스 이에이는 얘가 더 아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얘는 더 위에 있고. 맞지? 자, 그러면 어디? 여기 이차 함수보다 직선이 아래 있으려고 하는데 이 y는 x 플러스 이에이라고 하는 게 기울기 일짜리인 직선이지. 기울기 일짜리인 직선이라고. 그럼 기울기 일짜리 직선을 그래프를 그려봤을 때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 자, 근데 뭐 직선이 아래 있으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려질 건데 아래 있으면 이 정도 있으면 아래 있는 거잖아. 맞지? 어디? 이렇게 그려버리면 우리가 어디? 이차 함수보다 직선이 아래 있는 거지. 직선이 아래 있는 거지. 가능하지 지금 보면? 근데 이게 언제까지 가능할 거냐면 이거 계속 올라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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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접할 때보다 아래 있는 거겠지. 아, 그러면 이게 아래 있는 건데 이 a가, a라고 하는 게 y절편일 거 아니야. 이 a라고 하는 게 언제까지 올라올 거냐면 여기 있는 이에이라는 아이가 접할 때까지, 접할 때까지 올라오겠네 라는 생각이 들면 되지.
아, 따라서 우리는 y는 x의 제곱이라는 직선과 이차함수와 y는 x 맞지? Y는 여기 x 더하기 이에이라고 하는 두 그래프가 접할 때 a의 최대값을 갖는다라는 거지. 접한다라는 건 x의 제곱은 x 더하기 이에이일 거고 이항해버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에이는 제로가 되지. 판별식 d를 해버리면 b제곱 마이너스 사의 ac 맞지? 그리고 이 값이 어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에서 이 값이 얼마? 제로가 돼야 한다는 거야. 그래서 일 플러스 팔에이 값이 제로가 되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라고. 그래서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아래에 있다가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되는 지점에서 딱 접하는 상황이지. 따라 실제로 어디? A라는 값은 마이너스 팔분의 일보다 더 아래까지 가능하다라는 거야. 맞지? 실제로는 요 얘기지. 자, 그 다음에 우리는 y는 이엑스 플러스 삼이야. 자, 이엑스 플러스 삼이네. 그러면 두 직선의 차이가 나는 거는 여기 왼쪽에 있는 직선 기울기 일짜리고 오른쪽에 직선 기울기 이짜리인 직선이지. 조금은 더 가파르게 그리면 되겠지. 그럼 우리는 이제 할 거는 방금도 봤지만 뭐 y는 x의 제곱이랑 y는 이엑스 플러스 삼비 사이의 위치 관계를 볼 건데 기울기가 얼마? 이짜리인 조금 더 가파른 직선 하나 그려보면 맞지? 이 직선에 대해서 우리가 할 거는 이 기울어진 이 직선에 대해서 이 직선이 더 이차함수보다 위에 있어야 돼. 위에 있어야 되는데 어느 구간에서? 어디? 영부터 일 구간에서만 맞지? 이 구간에서만 직선 위에 있으려면, 아니 이렇게 그려지면 맞지? 이렇게 그려지면 이렇게 그려지면 다 위에 있잖아. 맞지? 이렇게 그려지면 위에 있네. 이렇게 있으면 다 위에 있네. 그럼 이게 계속 되는 건가? 항상 되는 건가? 예를 들어서 얘가 이쯤 내려와가지고 걸쳐 있어 버리면 맞지? 여기는 아래 있고 이제 직선이 더 여기는 위에 있고 여긴 직선이 더 아래 있잖아. 그래서 일단 걸치는 건 안 되겠지? 그럼 언제까지 더 위에 있을 거냐면 쭉쭉쭉 얘는 계속 위에 있지. 내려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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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지점? 딱 여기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지점 맞지? 아, 알고 보니 이 경우에 대해서 여기 있는 직선이 더 크려면, 즉 위에 있으려면 y값이 더 크려면 어디를 지나야 돼? 영 콤마 영을 지나 영 콤마 영을 어, y 자리 영 넣어버리면 x, 아니, x 자리 영 넣어버리면 y가 제로 되잖아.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순간까지 뭐 할 수 있어? 내려올 수 있어. 위에 있다가 내려올 수 있겠지. 그래서 위에 있다가 내려오다 보니까 여기는 삼비라고 하는 절편이 가장 작을 순간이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순간이겠지. 됐나? 따라서 우리는 어디? Y는 이엑스 플러스 삼비라고 하는 이, 이 지점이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순간까지 삼비가 여기는 y절편이 내려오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야. 영 콤마 영을 넣어버리면 영은 영 플러스 삼비가 되고 그럼 이 값은 얼마? b가 제로가 되겠지.
자, 그래서 아까랑 이제 조건은 똑같이 나왔고 이제 정리만 하면 되지. 자, 물어보는 거는 비 마이너스 팔 에이의 최소값. 아까 이제 했지? 최소값은 b가 가장 작을 때고 a가 가장 클 때지. b가 가장 작을 때는 b가 제로까지 내려오는 거니까 제로이고 a가 가장 클 때는 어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일 때 가장 컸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라서 어디 여기는 팔 에이니까 팔을 곱해버리고 이 값은 얼마? 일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로도 해석할 수 있고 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지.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한번 풀어봤지. 됐나? 됐지? 끝.